은퇴를 선언한 레전드 야구선수 김강민, 43, 이 한국야구위원회, KBO의 새로운 전력강화위원으로 위촉되었다. 한국 야구의 미래를 책임진다. 은퇴를 선언한 레전드 야구선수 김강민, 43, 이 한국야구위원회, KBO의 새로운 전력강화위원으로 위촉되었다. 지난 23년간 SSG 랜더스, 구 SK 와이번스에서만 뛴 김강민의 선수 생활 말미에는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은퇴 후 곧바로 KBO로부터 제안을 받았다. KBO는 16일 2025 전력강화위원회 구성을 완료했다고 발표했다. 김강민 외에도 이동욱, 강인권, 허삼영 등 KBO 감독 출신들이 새롭게 합류했다. 이들의 주요 임무는 조계현 위원장과 함께 2026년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WBC에서 한국 대표팀을 이끌 감독을 선임하는 것이다. 전력강화위원회는 현직 해설위원, 전직 감독, 그리고 작년까지 선수로 활약한 김강민 등 다양한 배경을 가진 인사들로 구성되었다. 특히 김강민의 합류가 주목받고 있는데 그는 SSG에서만 23시즌을 보내며 팀의 5차례 우승을 이끌었던 프랜차이즈 스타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김강민의 은퇴 과정은 순탄치 않았다. SSG가 2차 드래프트를 앞두고 35인 보호선수 명단에서 그의 이름을 제외한 것이다. 이에 한화 이글스가 4라운드에서 김강민을 지명했고 김강민은 한 시즌을 한화에서 보내다 결국 은퇴를 선언했다. SSG 팬들은 팀의 레전드가 타 팀에서 은퇴했다는 사실에 분개했고 구단은 내년 중 그의 은퇴식을 준비하겠다고 밝혔다. 은퇴 후 김강민은 친구 추신수와 달리 야구계에 남아 후배들에게 노하우를 전수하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그러던 중 KBO로부터 전력강화위원 제안을 받고 이를 수락했다. 한국 야구는 최근 WB에서 부진했기에 내년 대회를 앞두고 중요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 김강민은 대표팀을 이끌 최적의 감독 선임에 힘을 보탤 예정이다. KBO는 전력강화위원회가 2026년 WBC를 앞두고 최상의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대표팀을 구성하고 한국 야구 경쟁력 강화에 필요한 중장기적인 발전 방안을 논의해 방향성을 제시하는 역할을 맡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김강민은 SSG에서 통산 1919경기에 출전해 타율 0.274, 138홈런, 674타점, 805득점, 209도루를 기록한 바 있다. 그의 은퇴 과정은 다소 아쉬움을 남겼지만 은퇴 후 빠르게 한국 야구를 위해 일할 기회를 잡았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김강민 외에도 전력강화위원회에는 실력과 경험을 겸비한 야구인들이 포진해 있다. 이동욱, 강인권, 허삼영 등은 모두 KBO 리그에서 감독직을 역임한 인물들이다. 여기에 선수 출신 해설위원들까지 합세 대표팀 감독 선임과 한국 야구의 발전 방향을 모색할 계획이다. 한국 야구는 최근 국제대회에서 부진한 성적을 거두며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다. 2023 WBC에서도 조별리그 탈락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맛봤다. 이에 KBO는 전력강화위원회를 중심으로 내년 대회를 철저히 준비한다는 방침이다. 새로운 얼굴들이 대거 합류한 전력강화위원회가 어떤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 무엇보다 김강민의 합류는 현장감과 열정, 그리고 소통 능력 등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23년간 한 팀에서만 뛰며 원클럽맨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했던 김강민. 비록 선수 생활의 마지막은 아쉬웠지만 은퇴 후 빠르게 새로운 길을 찾았다. 그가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그리고 한국 야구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된다. 김강민의 제2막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부산고 외야수 겸 투수 하현승, 17은 야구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선수다. 그를 보는 이들은 먼저 고교 때 추신수의 느낌이라는 평가를 내놓는다. 올해 부산고는 박중건, 최민재, 우명현, 이서준 등 재능 있는 선수들로 가득하지만 그 중에서도 하현승의 잠재력이 돋보인다. 하현승은 국가대표 출신 부모님의 유전자를 물려받아 탁월한 신체 조건을 지녔다. 아버지는 높이뛰기 국가대표 하충수 씨, 어머니는 멀리뛰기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 신명희 씨다. 현재 194.2cm의 큰 키에도 유연성과 민첩성을 갖추고 있어 투수와 타자 모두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박계원 감독은 또래 중 전국 최고 수준이라며 발이 빠르고 밸런스도 뛰어나다. 체계적으로 근육량을 늘리면 더욱 발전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실제로 하현승은 투타 겸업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지난해에는 타자로 24경기에 출전해 타율 0.279를 기록했고 투수로는 한 경기 1이닝 1실점을 남겼다. 야수로서 감각적인 수비와 컨택 능력이 눈에 띄고 투수로는 평균 143km, 최고 148km의 직구와 슬라이더, 커브 등을 구사한다.
박계원 감독은 중학교 때는 타격이 엄청날 줄 알았는데 투수 재능이 더 뛰어나다며 지난해 투수 훈련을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15타자 연속 삼진을 잡았다고 전했다. 이어 타점이 높고 제구가 좋아 타자들의 헛스윙을 유도한다. 경기 운영 능력과 이해도 등 타고난 감각이 있다며 현승이도 투수와 타자 모두 욕심내고 있지만 투수의 마음이 더 기울어진 듯하다고 덧붙였다. KBO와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도 하현승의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KBO 스카우트 A는 고교 때 추신수의 느낌인데 피지컬은 더 좋다. 2027 신인 드래프트에서 1순위라며 최근 메이저리그로 간 투수들은 우완인데 하현승은 좌완이라는 점도 매력적이라고 평가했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 B 역시 투구폼이 깔끔하고 타자를 상대하는 능력이 있다. 직구와 슬라이더만으로도 충분하다며 신체 조건 등을 봤을 때 투수가 어울린다고 동의했다. 다만 타격도 무시할 순 없다. 수비에서 타구를 쉽게 처리하는 걸 보면 야수로서의 재능도 충분하다고 언급했다. 박계원 감독 역시 하현승의 야수로서의 재능을 인정했다. 공을 맞히고 수비에서 감각적인 모습을 보인다. 외야 수비 시 본능적으로 낮고 지점을 안다며 항상 밝은 표정으로 야구를 즐기는 선수라 성장이 기대된다고 말했다. 하현승 본인은 현재 투수에 더 관심이 있다고 밝혔다. 두 포지션 모두 재미있지만 타자로는 풀타임을 뛰어봤고 투수로는 아직 재미를 못 봐서 더 기대된다며 위기 상황에서 팀을 구하거나 역전승을 이끌었을 때의 짜릿함이 좋다. 선발 투수가 되고 싶다고 포부를 전했다. 고교 시절 투수와 타자 모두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추신수처럼 하현승 역시 앞으로 어떤 포지션에서 활약하게 될지 관심사다. 탁월한 신체 조건과 야구 센스를 바탕으로 투수로서의 성장세가 뚜렷한 만큼 당분간은 마운드에 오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하지만 타격과 수비에서의 잠재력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만큼 향후 성장 과정에서 야수로의 가능성도 열려있다. 어떤 선택을 하든 프로 무대에서 성공할 수 있는 자질을 갖춘 선수임은 분명해 보인다. 194cm의 큰 키에 빠른 발, 강한 어깨, 부드러운 타격 감각까지 갖춘 하현승. 올 시즌 그가 보여줄 활약상에 야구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부산고의 에이스이자 4번 타자로서 팀을 이끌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장기적으로는 KBO 리그는 물론 메이저리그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다. 앞으로 하현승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얼마나 큰 성장을 이뤄낼지 지켜보는 것은 야구팬들에게 또 하나의 즐거움이 될 전망이다. 부산고의 우승 여부와 함께 하현승의 미래에도 야구계의 촉각이 모아지고 있다.